안녕하십니까, 초인스입니다. 세리아의 성장 정착 지원 패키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 성장 지원 패키지는 귀환자, 그러니까 이제 다시 복귀한 유저거나 혹은 혹은 신규 유저만 여러분들 계정당 한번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정착 지원 패키지에는 교환불가 클론 레어 아바타 풀세트 상자가 포함되어 있고, 자, 세리아의 성장 지원 패키지, 아라드가 낯선 모험가님의 성장과 정착에 도움이 되는 구성품으로 준비했습니다. 제가 그러면 이걸 지금 리뷰한 이유가 제가 개인 사정으로 한 달간 던파를 못했기 때문에 이 패키지를 구매를 못했었습니다. 못한 데다가 보여드릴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보여드릴 수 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판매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부터 뭐 이월 삼십, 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판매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판매 대상은 세리아의 환영 효과가 적용 중인 뭔가 세리아의 정착 지원 패키지, 여기 보시다시피 환영 효과입니다. 환영 효과가 적용 중인 뭔가고, 만약에 환영 효과가 적용이 끝나면 구매할 수 없어요. 세리아 정착 지원 패키지로는 이런 구성품, 그, 뭐 가격이 삼만 구천팔백 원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할 수 있는데, 어, 일단 인게임에서 여러분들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라드의 성장 지원 패키지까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럼 인게임에서 직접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인게임에서 어, 세리아 그 뭐야 그림이 이쁘네요. 일러스트가 이쁘네요. 자, 현재 인게임에 들어간 상, 상황 궁금하시죠? 자, 세라샵을 눌러보면요, 이렇게 패키지 목록이 있습니다. 패키지 목록에서 이렇게 보시면 세리아의 정착 지원 패키지, 그리고 세리아 성장 지원 패키지, 이렇게 이 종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세리아의 성장 지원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계정당 다섯 개 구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정착 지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론 레어 아바타, 교환 불가 클론 레어 아바타 팔 종을 얻을 수 있는 풀세트, 그리고 화려한 엠블렘 교환 불가 풀세트, 그러니까 화려한 엠블렘 모든 부위를 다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칼레드 박스 이십 개, 그리고 반짝이는 레미의 손길 백 개, 그냥 마스터 계약 십오 일, 그리고 금고 업그레이드 키 상자 삼십 피로도 회복 비약 열 개, 그리고 일 피로도 회복 비약 열 개. 네, 엄청난 혜자입니다. 엄청난 혜자예요. 그래서 만약에 신규 유저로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세리아의 정착 지원 패키지 강력 추천드려요. 그리고 세리아의 성장 지원 패키지로서는 가격은 사천구백 세라, 계정당 다섯 번 구매 가능한데요. 빛나는 황금 금고 업그레이드 킷, 캐릭터의 내 금고를 빛나는 황금 금고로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걸로 바로 빛난 황금 금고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레미의 반짝이는 손길 백 개, 그리고 마스터 계약 십오 일. 그러면 만약에 모든 걸 다 구매한다면 여러분들 대충 어느 정도라고 보시면 되느냐, 구십 일, 마스터 계약 구십 일치를 구매할 수 있다 보시면 되네요. 그 다음 칼리도 박스 열 개, 그 다음에 이제 바인드 큐브, 이건 솔직히 쓸모 없어요. 여러분들 쓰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삼십 피로도 회복 다섯 개를 얻을 수 있다. 이번, 이번 영상 여기까지인데요. 다 꼭 구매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구매를 해서 던파에 좀 더 애착을 가지겠다, 그런 경우에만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세리아의 환영 기간, 남은 기간 보시죠? 이 기간 동안은 계속 패키지에 남는다. 이 기간 동안만 구매하시면 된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그럼 이만 바이바이 유바 바이.